잭 보글은 진짜 나는 끝판왕이라고 생각해. 그냥 몇 조, 몇십 조 갖고 있는 웬만한 투자자들보다 이 그냥 한 수 앞이 아니라 그냥 백수 앞을 내다본 사람? 뱅가드는 현재 6.2 trillion US 달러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게 한국으로 치면 한 7천조 정도 되죠. 어마어마하죠. 이 AUM이라는 거는 운영하고 있는 금액, 운영 금액을 AUM이라고 많이 불러요. 이 정도의 약자는 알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너무 많이 쓰는 거라서. 이 엄청난 금액이 어느 정도 큰 건지를 한번 비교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오비맥주랑 되게 여러 개 인수했죠. KKR, 전 세계에서 제일 큰 PE 중에 하나죠. 250조예요. 블랙락 ETF가 이제 뱅가드보다 더 커요. 전 세계에서 여기가 제일 커요. 이제 8,000조죠. 8,000조. 7,000조랑 비슷해요. 브릿지워터 원래는 안 유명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자산 배분을 퍼뜨리면서 이상하게 한국에서 유명해졌죠. 이분이 150조예요. 150조. 론스타, 이건 더 안 유명한데 <laughs> 이거는 더 안 유명한데 우리나라는 외환은행 때문에 유명해졌죠. 50조예요. 그리고 여기는 7,000조예요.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laughs> 진짜 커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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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진짜 커요. 그 뱅가드의 창업자이자 CEO예요. 존 보글, 해외에선 다 잭 버글이라고 부르죠. 재산이 얼마나 될까? 재산이 얼마나 될까? 참고로 여기에 있는 창업자들은 모두 다 수조에서 수십조 재산이에요. 블랙락도 블랙락이랑 가장 비슷하죠. 블랙락이 ETF 1등이니까 시총이 100조가 넘어요. 엄청나죠? 뱅가드도 뭐 대충 봐도 엄청난 거 알겠죠? 이런 뱅가드의 창업자 우리 잭 보글 형님의 재산은 얼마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잭 보글 형님의 재산은 1,000억입니다. 1,000억. 애게는 아닌데 1,000억이 많긴 많아. 1,000억은 대단하지. 1,000억은 대단하지. 하지만 그는 인덱스의 아버지이자 ETF의 아버지이자 펀드계의 아마존인데 1,000억? 경쟁사들 창업자들은 다 수조에서 수십조인데 1,000억? 너무 작죠? 1,000억은 큰 돈이지만 우리 잭 버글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왜 이거밖에 돈이 없을까? 왜 이거밖에 돈이 없을까? 수수료를 적게 떼냐? 아니, 블랙락도 수수료 적다니까요, 지금? 왜 적을까? 우선 첫 번째, 뱅가드가 우리 잭 보글이 만들었지만 잭 보글이 원래는 웰링턴 매니지먼트라는 데 이제 입사를 했었어요. 사회 초창기에 첫 번째 입사를 했거든요. 여기가 뭐냐면 전 세계 최초의 뮤추얼 펀드 중 하나예요. 당시에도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갖고 있던 회사고요. 지금도 AUM, 운영하는 자산이 1 trillion, 어마어마하죠. 뱅가드가 7 trillion이었죠. 뱅가드보단 작지만 어마어마해요. 여기에 입사를 했어요. 이거 지금.
여기에 입사를 하고 CEO까지 올랐어요. 잭 보글 형님이. 그래서 뱅가드의 첫 번째 펀드가 150 million을 타겟으로 했다가 11 million으로 떨어졌을 때의 충격이 이 때문이에요. 최초 뮤추얼 펀드의 대표까지 오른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와서 창업을 한 거거든요. 근데 사실 나와서 그냥 창업을 한 게 아니고요. 여기에 디비전으로 만들었어요. 사업부. 정치를 잘 못해서 CEO에서 쫓겨났어요. 그래서 몇몇 인터뷰에서도 나는 이때 너무 수치스러웠다 이런 말을 했어요. 하지만 그는 그냥 밖에 나가서 창업을 했던 게 아니라 이 웰링턴 매니지먼트 내에서 디비전으로서 창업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뱅가드라는 이름을 처음 가져왔을 때, 이거 우리 잭 보글 형님이 가져온 거거든요. 이거 배의 이름이잖아요. 넬슨 제독의 배의 이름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주식회사 거북선인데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웰링턴에서 반대를 했었어요. 야, 그래도 펀드 이름인데 주식회사 거북선이 뭐냐, 다른 걸로 좀 지어라. 여긴 28년도가 만들어진 회사거든요. 욕한 거 아니에요? 28년도에 만들어진 웰링턴이 이 역사가 있는 회사가 주식회사 거북선은 아니지 않냐 이러면서 이제 잭 보글한테 반대 의사를 했어요. 잭 보글이 어떻게 설득했냐. 웰링턴은 W고 뱅가드는 V라서 W보다 V가 뒤에 나온다. 안 그러면 나 딴 거 가져오면 앞에 있는 알파벳 갖고 올 거다. 이렇게 협박을 했대요. 아, 진짜로. <laughs> 내가 꾸며낸 게 아니라 진짜로. 진짜 뱅가드 뒤에 나오니까 좋지 않냐. 안 그러면 뭐 이렇게 펀드 책 같은데 내가 더 앞에 나오는데 너 괜찮겠냐. 뭐 이렇게 협박을 했대요. 그래서 우리 웰링턴 매니지먼트에서 듣고 보니까 아, 좀 자존심 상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래, 뱅가드로 해라 라고 했대요. 아, 진짜 농담 아니라 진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재산이 작은 것도 첫 번째 이유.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하나의 이유 중 하나일 뿐이에요. 두 번째 이유는 우리 잭 보글 형님이 연봉을 받을 거잖아요. 연봉의 절반을 항상 기부했어요. 야, 진짜 좋으신 분이죠. 잭 보글님은 진짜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돈을 받으면 절반을 항상 기부했대요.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절반을 매년 기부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laughs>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 그러네. 네. 잭 보글 형님은 진짜 사회적으로 충분히 존경받을 만한 그런 분이시라, 사실 그래서 이분을 존경하는 뭐 포럼 같은 것도 있어요. 막 보글헤드 또 ORG 막 여러 가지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진짜 존경받으실 분인데, 그렇다고 아무리 절반을 기부했어도 이것 때문은 아니에요. 뭐냐면 뱅가드의 구조 때문이에요. 뱅가드는 다른 펀드 회사와 본질적으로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아까 블랙락이다 라고 하면 블랙락의 주주가 있잖아요. 주주가 있고 블랙락이 펀드를 만들죠. 그럼 펀드에서 수수료가 나오잖아요.
이 수수료가 이제 블랙락에 들어갈 거고 이 수수료 중에서 이익이 주주한테 가겠죠. 이 구조죠. 이게 일반적인 회사의 구조예요. 이 펀드가 이 펀드고요. 이 펀드, 이게 블랙락, 이게 주주가 블랙락을 갖고 있고요. 블랙락이 펀드를 갖고 있고요. 이 펀드에 그 고객들이 투자를 하고 여기서 나오는 수수료가 블랙락한테 가고 이 이익이 주주한테 가는 이 구조죠. 뱅가드는요, 펀드가 뱅가드를 가지고 있어요. 고객이 펀드를 가지고 있고요. 봐봐요. 고객이 펀드를 가지고 있고 이 블랙락은 주주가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뱅가드는 펀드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한테 수수료를 받잖아요. 수수료가 뱅가드한테 가지만 이 뱅가드의 주인이 뱅가드의 펀드들인 거야. 이게 어째서 가능하냐? 뮤추얼 펀드이기 때문에 가능한 구조예요. 그냥 아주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뮤추얼 펀드 자체도 주식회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회사로서 지분을 취득할 수 있는 구조가 돼요. 그래서 뱅가드는 수수료를 말도 안 되게 낮추는 전략으로 이걸 선택한 거예요. 이게 진짜 아마존보다 더 대단한 거예요. 진짜 수수료를 낮춰서 아마존인데 아마존은 내 살까지만 깎았어. 아마존 살까지만 깎고 뼈는 남겨놨는데 뱅가드는 뼈까지 통째로 준 거예요. 펀드가 뱅가드를 갖고 있고 뱅가드가 펀드를 갖고 있는 이상한 모양새를 취해요. 그래서 수수료가 아무리 낮아도 남들은 수수료가 있어야만 주주한테 돈을 줄 수 있잖아요. 근데 뱅가드는 수수료가 어차피 펀드한테 간단 말이에요. 수수료가 펀드의 수익률로 들어가는 거야. 그냥. 그래야 펀드가 정말 낮은 수수료를 받아도 회사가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남들이 절대 뱅가드를 쫓아올 수 없는 이유가 이 구조 때문이에요. 남들은 이익을 내야 되거든. 근데 뱅가드는 이익을 낼 필요가 없어요. 이익을 내도 그게 펀드의 수익률이라 펀드의 수익률이 좋아지니까 고객들이 더 몰려. 근데 어차피 이익은 펀드로 가니까 수수료를 더 낮춰도 돼. 그러니까 수수료를 낮추거나 수수료를 높여도 이익이 높아지거나. 그러니까 이 구조상 뱅가드와 나머지 펀드 회사들은 경쟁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냥 차원이 다른 회사인 거예요. 이거를 보글은 초창기부터 설계를 했다니까요. 진짜로 진짜 천재야, 천재. 비록 그 설계 때문에 본인은 1,000억밖에 없어. 하지만 경쟁자들은 절대 뱅가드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제가 ETF에서도 뱅가드가 1위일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이유가 ETF에서도 수수료 전쟁이 엄청나게 일어나는데 수수료 전쟁의 밑바닥에서 뱅가드를 이길 수 있는 자가 과연 있을까? 전 없다고 봐요. 구조가 이런데 회사의 구조가 이익을 낼 필요가 없는 구조로 그냥 아마존처럼 미래의 이익을 땡겨온 이런 게 아니에요. 아마존도 이익을 낼 필요 없이 미래 이익을 땡겨왔잖아요. 그래서 가치가 형성되잖아요. 그런 거조차 아니에요. 이것조차 아니야. 이거조차 사치야. 미래 이익을 땡겨온다는 말조차 사치야. 그냥 이익은 없어. 왜냐면 뱅가드라는 회사는 펀드와 함께 존재하니까. 야, 진짜 다른 인더스트리에선 절대 못해요. 뮤추얼 펀드 industry 내에서만 가능한 정말 특이하고 인덱스 펀드에 말도 안 되게 특화된, 진짜 말도 안 돼. 그래서 뱅가드는 상장이 안 돼 있어요. 상장할 수 없는 구조죠. 가끔 뱅가드 상장 왜 안 돼 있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 그럼 이 구조인데 어떻게 상장하겠어? 정말 이 구조는 난 진짜 대단하다고 봐요. 그래서 잭 보글은 비록 돈은 없지만 진짜 나는 끝판왕이라고 생각해. 그냥 몇 조, 몇십 조 갖고 있는 웬만한 투자자들보다 이 그냥 한 수 앞이 아니라 그냥 백수 앞을 내다본 사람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이 모든 걸 다 봤을 때 이분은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워렌 버핏도 사실 뱅가드를 추천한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Ownership risk, 주주 리스크조차 아예 없어요. 그냥 0. 주주 리스크가 0이야. 왜냐면 펀드가 주주기 때문에. 주주가 뭘 바꾸고 안 좋게 하고 펀드 수수료도 계속 바뀌거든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펀드도 한 번 ETF가 설정됐다고 수수료가 안 바뀌는 게 아니에요. 계속 수수료가 바뀌어요. 왔다 갔다 해요. 조금씩. 뱅가드는 그럴 염려조차 없어요. 진짜 그냥 생각도 안 해도 되는 거야. 나머지 펀드들은 혹시 몰라. 내가 바꿀 수 있으니까. 뱅가드는 그럴 염려조차 없어. 그렇기 때문에 워렌 버핏은 VOO를 추천한 거죠. 그냥 인덱스를 투자하려면 뱅가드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희 아버지도 늦 주식 투자바람이 드셔서 ETF를 투자하시는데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검색하시는 상품 중에 뱅가드가 있으면 그냥 다른 거 보지 말고 뱅가드 사셔라. 그냥 뭐 그 뱅가드가 있는데 다른 걸 고민할 필요는 없다. 뱅가드가 없는 ETF가 있다면 그건 뭐 뱅가드가 아직 만들지 않은 상품이니까 그걸 사시지만, 뱅가드가 있는 ETF면 그냥 뱅가드 사시면 거의 높은 확률로 수수료 거의 최저일 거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뱅가드는 정말 우리 잭 보글 형님의 이 말도 안 되는 백수 앞을 내다보는 이 구조 때문이라도 진짜 위대한 기업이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우리가 잭 보글을 그냥 단순히 그냥 뭐 low cost index 만든 사람이다 이렇게만 알고 지나가기엔 이 잭 보글의 위대함은 진짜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에 인터뷰 많거든요. 인터뷰 한번 보시면 진짜 그 총명함을 느낄 수 있어요. 진짜 잭 보글 인터뷰도 한번 꼭 보시면 너무 좋아요. 비록 패시브 투자를 많이 하셔서 액티브 투자를 좋아하는 저와는 이제 가는 길은 다르지만, 그래도 잭 보글은 투자 업계에 발을 들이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깊게 한번 파시면 정말 좋으신 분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